자, 오늘자 꿈세계 보스는 오우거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우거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을 마지막으로 안녕을 하게 됐어요. 저번 시즌과 이번 시즌 두 시즌 연속 이렇게 꿈세계 보스에서 활용이 됐는데, 다음 시즌부터는 이제 오우거와 에티 그리고 이제 외눈 늑대왕까지 이렇게 세 마리의 보스가 교체를 하게 돼서 다음 주 5월 23일에는 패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오우거는 아마 보스러시 같은 곳에서만 이제 만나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오우거가 꿈세계에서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떠나기 전에 멍석말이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우거에 들어가는 최종 배치를 보시게 되면 이제 샤키르와 플루스토 이런 조합들이 신화 플러스 주문석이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오우거의 최고점을 기록을 하다가 중간에 세미라가 나와서 어느 정도 딜을 쫓아가긴 했지만 결국에는 샤키르 조합이 최고 고점으로 이렇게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샤키르가 15강이 있으신 분들은 쌍둥이의 주문석을 바꾸셔서 이렇게 독수리로 바꾸셔서 1번 배치로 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샤키르가 10강으로만 되어 있으시다면 쌍둥이의 주문석을 독수리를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쌍둥이 주문석은 요술로 쓰셔서 이렇게 샤키르 10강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2번 배치로 쳐보시면 가지고 있는 샤키르의 강화에 따라서 최고점을 달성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두 가지 배치 같은 경우에는 꽤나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최고점을 달성을 하고 있었고요. 이제 여기서 샤키르가 없을 때는 샤키르의 빈자리를 대체할 수 있을 만한 캐릭터가 세미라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제 샤키르를 썼을 때보다 데미지가 많이 떨어지긴 해요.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게 돼서 무조건 샤키르를 쓰는 게 좋지만 샤키르가 10강이 안 돼 있으면 어쩔 수 없이 세미라를 사용을 하셔야 되고, 세미라 자체는 쌍둥이에게 걸지 않고 플루스토가 걸린 게 더 좋기 때문에 이렇게 샤키르가 없을 때는 3번 배치로 좀 쳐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샤키르가 진급이 낮다면 쌍둥이 버프 자리에는 세미라와 루보미르가 들어가서 이렇게 딜을 하는 게 플루스토 전무 강화에 따라서는 결과값이 좀 달라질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플루스토 진급이 높은데 루보미르가 좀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이렇게 소니아까지 활용을 해서 점차적으로 점수가 낮아지긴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최적화된 조합을 이렇게 세팅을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쌍둥이가 신화 플러스 이하라면 굳이 쌍둥이를 쓰실 필요가 없이 소니아와 팔라모르를 이용을 하시게 되면 쌍둥이 신화 플러스만큼 데미지를 쫓아갈 수가 있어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셔서 쌍둥이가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이렇게 쌍둥이를 빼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에 들어가는 캐릭터들은 진급이 좀 안 되어 있어도 세미라를 제외하고는 명함만 있어도 다 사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우거가 빠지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캐릭터들, 특히나 샤키르 같은 경우에는 현재 꿈세계에서 두 군데 쓰이고 있기 때문에 오우거가 빠졌을 때 이제 어디에 취업을 해야 되나 걱정이 될 수가 있긴 한데, 이건 이제 다음 영상에서 시즌4와 관련해 자세한 얘기를 하겠지만 시즌3에서 만났던 월드 보스가 이제 꿈세계 보스로 등장을 하게 돼서 여기서도 이제 샤키르가 쓰일 수가 있어요. 어쨌든 샤키르의 고용이 좀 불안하긴 하지만 일단은 쓰일 가능성은 확실히 있긴 합니다. 그래서 샤키르가 어떻게 보면 가장 활개칠 수 있는 보스이기 때문에 샤키르를 활용해 최고점을 달성을 해보시기 바라며, 오우거에서 쌍둥이 주문석을 독수리로 쓰셨던 분들은 반드시 치고 난 이후에 요술로 바꾸셔서 내일 황폐한 영역에서 실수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